자, 떴다!
행운!
이야.
와,
한복 입고 나갔네요.
여러분, 어, 저희가 이렇게 뛰고 온 한복을 입고 이곳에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니, 오늘 저희가 입은 옷만 봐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바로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 여기 모인 상인분들과 시민분들에게 보다 더 행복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차려입고 왔는데 우리 시청자분들도 좀 그러신지요?
그렇죠. 아마 그렇게 느끼실 것 같아요.
그렇다고요. 네.
자, 오늘은 한 군데 아니죠.
그렇죠.
두 군데 아닙니다. 무려 세 군데를 다니면서 저희가 행운을 전해드릴 건데요. 어떤 분들에게 드리죠?
자, 오늘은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그리고 태풍으로 지친 우리 상인분들에게 행운을 드릴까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상인분들에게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이 행운을 드릴 건데요. 어떤 방법으로 드리는지 궁금하시죠?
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노래 잘하는 상인들이 도전을 해서 구십 점이 넘는다. 자, 그러면 특급 선물을 드리는데요. 통통 튀는 재미와 웃음, 유쾌한 상인 노래자랑 기대해주세요.
우리 전통시장은 이 지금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철저하게 방역도 하고 있고
Coming soon.
네.
상인분들도 다 마스크를 또 착용하고 있고 손소독제도 비치하고 있는데 그 안전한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이 코로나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많은 지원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울산 시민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드시겠지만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 또 전통시장 앞으로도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로 찾아간 곳 바로 언양알프스 시장입니다.
와.
여기 나오는 그 농산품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최고의 품질이고 뭐 대한민국에서 최고 어, 최고 좋은 어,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우리 언양시장입니다.
정말
자, 그런데 이곳에 네.
예.
나는 가수다 할 정도로 내놓아라는 흥이 많은 상인분들이 있다고 저희가
끼가 그렇게 많으시다고?
예, 예.
네.
들었습니다.
예, 흥이 많은 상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두 분을 이제 지금 선정해놨는데 요분 두 분은 요 최고 가수는 아닙니다.
네. 오, 오, 육, 칠, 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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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잘하시더라고요. 아유, 구성진 가락을.
네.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이.
검증 완료!
아, 잘하시네요.
자, 출발할게요.
와.
출발!
출발!
자, 힘차게 외치고 언양알프스 시장의 가수를 찾아 나섰습니다. 자, 근데 그냥 지나칠 수가 없잖아요. 자, 구경은 해야겠죠? 이곳에서 물어물어 찾아간 언양알프스 시장의 대표 상인 가수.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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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입니다.
누구시죠?
이 집이네, 이 집이네. 어?
수선가게 사장님이시구나.
네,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여기 조금 나와주시죠.
어, 갑자기, 어!
아니, 이거, <laughs> 이거 촬영하면 안 돼.
요거 잠깐, 예, 잠깐만 넣어주세요.
오, 오. 자, 빨간 무가 있었는데요.
예. 어, 야.
빨간, 네.
네, 속옷은 아니었습니다.
네, 우리가 소문을 듣고 왔어요. 우리 어머니 노래 잘한다는 소문이 소문이 벌써 저 울산 시내 저기까지 나가가지고 이 소문 듣고 왔습니다.
야.
잘 부르는 그 시장 안에 노래 잘 부르는 사람 많아요.
네.
근데 저는 제일 못하는 사람.
보면 볼수록
우리 언양시장을 알릴 수 있다는 그런 의미에서 그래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니 이렇게 자신감 넘치고 또 우리 상인분들에게 힘을 주겠다고 했는데 우리 사장님이 선택한 그 곡은 오늘 도전할 곡은 뭔가요?
예, 도전. 지금 가을이죠.
네.
가을이면 생각나는 그 계절이고 또 열매가 있어요. 아. 가을에 여자들한테 제일 좋다는 석류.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예, 석류의 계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 제목부터 기대가 됩니다.
올가을을 강탈 멋진 그녀가 온다.
밤이 지나고 햇살이 부실 때
어머니 살짝 긴장하셨어요.
네.
발 아래 웃음이 지면서 메마른 가지에 석류 한 송이 가을은 외로운 석류의 계절.
이야, 정말 감정선이 있습니다.
네. 뭔가 탁해지는 느낌이네요.
브루스타.
브루스타.
자, 여기에 또 브루스를 빠질 수가 없겠죠.
네.
이야.
간주 점프를 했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점수는요?
와우, 구십일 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와!
구십 점 넘으셨어요.
우리 어머니 어디서 좀 넣으셨군요.
받으셔야 돼요.
어디서 좀 넣으셨군요.
감사합니다.
네 개 중에 하나를 뽑아주세요. 꽝이 있어요.
아, 꽝 있어요?
네. 신중하게 뽑아주세요.
꽝 있어도 괜찮아요.
자, 우리 자, 앞에 보고 앞에 보여주세요.
과감히 뽑으셨는데요. 고급 과일 세트!
와, 축하드립니다.
우와,
풍성하죠?
풍성하다.
명절이야. 그냥 명절이야.
맞아요.
저도 좋은 선물 이렇게 받았는데 혹시 선물 하나씩 드려도 될랑가 모르겠습니다.
네. 어, 저희한테요?
예. 어, 저거 이거 그냥 손으로 만든 건데 애기 옷 만드는 소재를 만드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뭐예요? 네네네.
우와.
아, 근데 뭐 진짜 어, 너무 이렇게 감동이다.
아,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우리 다 같이 코로나 잘 이겨냅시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번 해주시죠. 뭐 아들한테도 좋고요. 네.
아들은 미리 와서 선물하고 용돈하고 다 주고 가서 막 추석 걱정하지 말고 잘 쉬고 있으라고 하고 싶고요.
네.
자, 우리 어, 코로나 때문에 다들 너무너무 힘드는데 제발 하고 이번 추석에 우리 움직이지 말고 지자리에서 잘 보내시고 이겨냅시다, 코로나.
네.
언양시장!
화이팅!
화이팅!
네, 저희가 두 번째로 찾은 곳.
추석 잘 보내세요.
너무 훈훈했어요.
익숙하죠?
네.
어디죠?
이제 신정시장으로 왔네요.
네, 신정시장으로 왔습니다.
그렇죠, 많고. 네,
자, 이곳엔 또 어떤 상인 가수가 기다릴지 궁금한데요.
저희 신정시장은 오십 년 된 시장으로서 울산에서 가장 큰 전통시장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정말 어려운 시기인데 꾸준히 우리 고객분들이 우리 신정시장을 애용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정말 우리 신정시장을 애용해 주시고요. 한가위 맞이해서 손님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시장, 시장.
와, 아니, 길오라버니 옛날에 별명 있잖아요.
어. 제 별명이요?
어, 만두.
초장길?
아니, 만두.
만두? 제 별명이 만두였다고요?
어, 우리 집에선.
아, 우리 현주 별명이 옛날에 만두였어요, 만두.
아니야, 아니야.
야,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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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밀, 메밀, 메밀.
사장님, 저희 들어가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만두, 뭐 메밀, 뭐 진짜 다양하게 파는 이곳 어떤 곳인지 우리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예, 우리 가게는 어, 두부도 국산콩, 수입콩 다 어, 만들고 또 도토리묵, 메밀묵.
네.
예, 요즘 특히 잘 나가는 게 이제 저 만두가 잘 나갑니다.
만두가.
예, 예.
아우, 스타일 베레모 참 멋지죠?
예, 우리 시장은 코로나에 대해서는 안심하시고 찾아주셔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고객님들께서도 너무 걱정 마시고 예, 전통시장 많이 이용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우리 아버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동안에 눈가에 약간 촉촉하게 이제 약간 좀 맺히셨어요.
예.
힘든 게 그동안 많으셨던 것 같은데 혹시 노래 잘 부르세요?
<laughs> 그, 그 노래는
할 건 해야죠.
네.
네.
제가 저 개사해가지고 부른 노래였습니다.
아, 개사까지요?
개사를 해서 부르신다고요?
원곡은 어떤 곡인데요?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laughs>
내 나이가 어때서.
어때서를.
예.
뮤직 스타트!
기대됩니다.
가사를 잘 들어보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신정시장 오세요.
오.
오.
안 와본 사람이 있나요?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인심도 좋아요. 환경도 좋아요. 신정시장 정말 최고랍니다. 지붕이 있어서 장보기가 편해요.
그러니까 홍보로 딱이에요.
공식으로 써도 되겠는데요?
쇼핑하기 딱 좋은 곳이
아, 정말 사장님의 신정시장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지죠.
네.
영원한 고객님, 전통시장 고객님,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마트야 비켜라,
마트야
우와.
너무 재밌지 않아요?
비켜라.
네.
백화점도 비켜라,
백화점도 비켜라.
우와.
그럼요, 그럼요.
전통시장 딱 좋은 곳인데.
예.
우와.
너무 잘하세요.
이거는
우리 아버님의 점수는요?
구십구 점! 와우, 정말 대단하십니다.
공식 홍보 노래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아니, 네.
깜짝 놀랐습니다.
개사해서 외운다는 것도 엄청난 거거든요.
아니, 저, 저 처음에 이거 외운다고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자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잠도 못 자고 우리 사장님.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주무셨다고.
야, 행운 당첨권 뽑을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네, 바로 준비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자, 아버님 여기에 이제 한우 세트,
좋은 행운 좀 왔으면 좋겠네요.
아.
한우 세트가 있고 과일 세트가 있고요.
어.
뭐 꽝도 있어요, 사실.
예, 예.
지금 뭐 추석 명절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좋은 마음으로 받아주시기 바랄게요.
예.
저는 뭐 개인적으로
어. <laughs>
어, 고급 한우 세트.
여러분 정말 고급 한우 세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야.
축하드려요.
그래서 좋은 음악 들려주셨으니까
날라갈 것 같아요.
그쵸.
맛있는 거 드셔야죠.
아, 날아갈 것만큼 좋으시다고 하셨고.
아, 이거 오늘, 오늘 저 저녁에 우리 식구들하고
네.
너.
파티를 한번 열어야 됐습니다.
네, 그리고 뭐 최근에 뭐 힘들었던 일, 뭐 다양한 일들 많이 겪으셨을 것 같은데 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죠.
예. 우리 시장은 뭐 코로나 이런 거는 의견도 못합니다. 예, 그만큼 환경도 좋고 하니까 많이 찾아오셔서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해봐.
행복한 한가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언양 알프스 시장과 신정시장을 다녀오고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이곳을 도착했는데 이곳 어디죠?
그렇죠. 이곳은 바로 성남동 젊음의 거리.
네.
젊음의 거리.
젊음의 거리.
어, 젊어지는 것 같아, 같이.
어, 맞아. 어, 스멜. 젊은 스멜. <laughs> 아, 그러니까 오랜만.
이런 스멜 언제 맡아봤어요? 한 십 년 전?
어, 아니잖아요.
두 분 젊으시잖아요. 왜 그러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자, 세 번째 시장, 몸도 마음도 젊어지는 젊음의 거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울산 중구 젊음의 거리입니다. 상점가는 백팔십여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양한 콘텐츠로 우리, 우리 젊은 층들이 이곳을 자주 찾는 아주 그 멋진 거리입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방역을 실시하고 있사오니 안심하고 저희 거리를 찾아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꿔야 돼.
어,
자, 이곳은
그렇지?
힙하게.
아무래도
힙하게 바꿔.
그러니까, 어, 어떤
노래 부를 상인분도 젊은 나이대이실 것 같은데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럼 오늘 저희가 일단은 옷집인 것 같아요. 저희가 둘러보니까 뭐 남성 옷 이렇게 많이 팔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가게인지 좀 가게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울산 성남동에서 대표하는 옷가게이고요.
오, 대표.
항상 신상들이 많고 손님들도 많고.
네.
야,
이쁜 옷이 많은 이곳.
예.
사실 저희가 명절 때 되면은 새 옷 한 벌 뽑거든요.
사야죠, 사야죠.
그렇죠.
네네.
사거든요. 이곳에 와서도 많은 분들이 좀 살 수 있겠네요.
아, 당연하죠.
트렌디하게.
신상 꽉 있습니다.
꽉 있는 신상.
아.
자, 이제 추석을 맞아서 사실 가을이잖아요.
예, 예.
에프더블유 시즌이 왔단 말이에요.
예.
좀 많이 찾는 옷들이 있나요? 느낌이?
음?
어, 저 같은 이런 자켓도 이제 가을 신상으로 많이
가을
어, 약간 야상 느낌
나오고요.
느낌 나요.
나는.
음.
네.
예, 그리고 뭐 정장 마이라든지
네네.
음?
저희 뭐 청바지, 그리고 뭐
음.
음.
정장 자켓 같은 거.
정장을 한, 예, 한번 딱 입고 가면은 예, 추석 용돈 많이 받지 않을까.
네. 아래 위로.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예.
깔끔하게 차려입어라.
예.
뭐, 실례지만 최근에 추석 용돈 받은 적 있으세요?
안 받은 지 한 십 년 된 것 같습니다.
네. 됐다.
예.
자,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그럼 어떤 노래 불러주시겠어요?
어, 막걸리 한 잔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막걸리 한 잔.
아, 최근에 이제 영탁 씨가 불러서 조금 더
요즘 핫하죠?
네.
막걸리 한
핫한 노래죠.
아, 네, 맞습니다.
잔.
막걸리 한 잔. 좋습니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아, 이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뮤직 스타트!
그렇죠? 아.
막걸리 한 잔.
우와.
오. 야, 지금 들어도 소름 돋네요.
예.
이야.
울산의 영탁이 왔습니다, 여러분.
뭐야? 뭐예요? 우와. 이미 기대가 한껏 올랐습니다.
그러니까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너무 잘하신다.
정말 필이 충만한 우리 젊은 사장님이었죠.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와.
어머나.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오, 너무 잘하신다.
우와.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한 번 더!
와.
빨아주던 막걸리 한 잔.
이야, 정말. 아, 너무 놓고 듣게 되네요.
우와.
이야, 너무 잘하신다.
너무 잘하셔요.
이야, 성남동의 울산의
우와.
우와.
영탁이었습니다.
이거 오디션 프로인가요?
구십구
우와.
이야.
점! 이야, 이건 박수 한번 가야겠죠?
우와.
와, 노래 너무 잘하시는데, 아니, 계속 옆에서
대단하십니다.
예.
영탁보다 낫다, 잘한다 하시던 우리 아버님이신가요?
<laughs> 아닙니다.
누구세요?
아버님 아니세요?
누구세요, 저분은?
누구세요, 우리 아버지?
처음 뵀다고.
어, 처음 뵙는데요.
어, 근데.
노래 빠지셨어요.
정말 마성의 노래였습니다.
네, 화면에 바로. 뭐죠?
고급 건어물 세트!
와, 축하드립니다.
고급 건어물 세트 당첨되셨습니다.
건어물 세트 축하드립니다.
자, 한번
야!
네.
열어봐야겠죠.
와, 보자기에 이렇게
와!
감사합니다.
묵직합니다.
이거 한번 바로 열어볼까요?
가득 담았어요.
네, 열어볼까요?
아, 예.
오늘 추석 특집이라 그런지 풍성하네요,
예.
네.
선물들이.
야, 우리 방송 이런 방송 엄청나네요, 엄청나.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야.
야,
예.
아니, 지금 생각나는 분 누군가요? 어.
저희 아버지입니다.
부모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렇죠.
<laughs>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 건데 저희 가게는 그래도 항상 신상은 꽉 있습니다.
음, 네,
가게 꼭 한번 찾아주시고요. 꼭 구경 한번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석 맞아서 뭐 가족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다면요?
예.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
한가위 되세요.
자, 이분들 외에도 각 시장의 흥을 한껏 올려주신 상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시간 관계상 다 담지 못했는데요. 정말 정말 멋진 분들이셨어요. 이분들 덕분에 행복한 웃음 짓는 한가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많이 함께 해주셨네요.
제가 마치 고백받는 듯한 느낌?
보기만 해도 흥이 넘쳐, 넘치셨네요.
와, 묵직해, 묵직해.
와.
우리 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추석을 잘 지내고로 어, 돈 좀 많이 벌게 좀 해주세요.
잘 이겨낼 거라 믿고요. 모든 분들 이제 한가위 즐겁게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 오늘은 추석 명절을 맞아서 우리 상인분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어떠셨어요?
아, 저희가 무엇보다 상인분들에게 이렇게 선물을 나눠주셔서 행복했고요. 볼거리, 먹을거리 있어서 저희 또한 풍성했던 하루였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상인분들에게 행운을 드리면서 네. 왠지 저는 오히려 저희가 행운을 받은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에너지까지, 기운까지 팍팍.
그러니까요. 자, 오늘은 저희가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인사드릴까요?
네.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